야외에서도 생생한 사운드 포기할 수 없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실제 사용자들이 추천하는 캠핑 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쓰리를 가져왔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상황에 완벽하게 맞는 최고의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트리빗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무려 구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야외 공간도 가득 채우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 서른 시간 연속 재생으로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알지비 라이트 서른두 개와 엑스베이스 기능까지 더해져 분위기는 물론 베이스까지 완성도 높습니다. 실사용자들도 웅장한 사운드에 방수 성능까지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죠. 현재 할인 중이라 가격까지 합리적인 지금 야외용 스피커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지금 확인하고 분위기 바꿔보세요. 파워풀한 트리빗으로 캠핑을 밝히셨다면 이번엔 묵직한 저음으로 감동을 주는 스피커를 소개합니다. 두 번째는 Mifa A 구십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Class D 앰프 탑재로 깊은 베이스 사운드가 탁월하고 아이피엑스 팔 완전 방수, 팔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서른 시간 재생까지 가능합니다. 티더블유에스 기능으로 스피커 두 대를 연결하면 영화관 같은 입체 음향이 완성되죠. 사용자 리뷰에서는 저음이 풍부하고 연결도 빠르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지금은 프로모션 중이라 가성비 좋게 경험해볼 기회입니다. 딥 베이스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 마지막은 BOGASING G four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팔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스물네 시간 이상 재생 가능하고 세 가지 사운드 모드로 스테레오, 딥 베이스 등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아이피엑스 칠 완전 방수 설계로 비오는 날도 걱정 없고 티더블유에스 기능으로 두 대 연결하면 실감나는 공간감이 살아납니다. 실제 유저들은 배터리 성능과 음향의 깊이에 큰 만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부담 없이 체험 가능한 시기입니다. 지금 체험해보고 차이를 느껴보세요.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스피커, 강력한 출력, 깊은 저음, 그리고 all day 재생까지. 당신의 캠핑 스타일에 맞는 사운드는 어떤 제품인가요? 마음에 드시는 스피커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